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잘, 잘 쉬셨습니까? 또 투표도 하셨, 하셨을 테, 하셨, 하셨을 것 같은데. 아이고. 저는 사전투표 해놓고 오늘 원래 쉬려고 했는데 너무 어정쩡하게 쉬는 것 같아가지고 어제 이제 퇴근할 때 반장님한테 전화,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가 와가지고 차라리 그냥 갔다 오, 간다고 저는 그랬군요. 그래서 임시 대체 휴가가 두 개가 모였습니다. 그래서 필요할 때 얘기해서 쉬려고 합니다. 뭐 그거야 뭐 그때 가서 해도 되겠죠? 예. 잘 메모해놨다가 나중에 써먹으려고 합니다. 어, 뭐 그것도 그거고 오늘은 가서 야, 그 많이 그렇게 널어놨던 마늘들 다 캐서 잘라가지고 그 하우스 안에다가 싹 선풍기 틀어놓고 마-, 말려놓고 나왔습니다. 야, 힘겨웠지만 그래도 고생한 보람이 있더라고요. 이거 언제 다 작업 완료하나 안절부절 안절부절 했는데 그래도 오늘 드디어 끝, 끝이 나서 아유, 한시름 놓습니다. 좀 남았긴 했지만 그래도 잘 다 캐서 가져와서 한 번 더 말려, 말려주고, 어차피 뭐 한살림 그쪽으로 이제 보내 납품하면은 거기서 이제 또 어떻게 또 어떻게 조치가 취해지긴 하겠죠. 예. 자세하게는 알 길은 없겠으나 그게 또 맞, 맞으니까요. 예. 어차피 저희 사업단의 제일 오래된 단골 거래처라 어떻게 외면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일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정은 시리즈 별 메카 순서 재리뷰 영상 십이의 끝에서 다섯 번째 일정 격룡신 썬더카이저입니다. 썬더카이저 대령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썬더카이저를 올려놨습니다. 완성하고 벌써 오래, 벌써 일 년이나 돼갑니다. 아유, 참, 이게 시간이 이렇게 가는 것도 하다 하다 보면 이게 일정을 짜서 이렇게 진행하다 보면 시간이 이렇게 홀짝 가더라고요. <laughs> 벌써 유월 초이기도 하고 유월 첫째 주도 거의 이제 이틀만 더 출근하면 이제 삼 일 이제 모레 쉬니까 현충일 있는 날이니까 그때 현충일이 딱 금요일이어서 쉬기 좋기도 하고 그때 타이밍 맞춰서 딱 순서가 될, 될 줄이야. <laughs> 이게 또 꿈에도 몰랐습니다. 이게 어차피 일정을 짜다 보면은 이렇게 저렇게 시간이 이렇게 흐르더라고요. 정말 놀랄 놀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laughs> 이게 완성하고 이렇게 시간이 오래 지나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거에 대한 열정이나 되게 좋아하는 마음은 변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만큼 좋아했던 만큼 조립하는 과정에서 투자했던 열정과 애정이 많, 많다 보니까 이게 오히려 외면을 못 하더라고요. 일반 사람들은 그게 가능한데 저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왜 그런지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로 심각하더라고요. 이게 외면이 안 되니까 그거에 더 신경 쓰고 더 보게 되고 더 좋아하고 더 집, 심지어는 더 집착하게 되는 게 있더라고요. 그 경향이 상당히 심해, 심해서 일반 사람들이 집착증이 심한 놈 아닌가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합니다. 이게 여러분들께 리뷰해드린 게 하-, 다른 게 아닙니다. 저한테도 좋은 거지만 여러분들께도 이득이 되는 일이기도 하거든요. 왜냐면 이 메카 속에 있는 중요한 뜻이 있을 거라 저는 믿거든요. 만화가분들이 아무래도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자신 소신을 잘, 소신 있게 자기 소신을 잘 지켜나가면서 열정과 애정을 투자해 나가라. 그런 걸 되게 뜻하는 것 같아요. 되게 젊음의 상징을 되게 많이 하는 메카, 메카 중 하나기도 하거든요. 그랬던 만큼 저도 어린 시절에 정말 좋아했었고 그만큼 추억이 있다 보니까 이거를 정말로 즐겨보던 기억이 되게 많이 나거든요. 이게 한 번, 한, 한 편 한 편 보는 게 다르거든요. 이게 즐겨보던 사람이나 즐겨보지 않은 사람들은 다르기도 하고, 즐겨보지 않은 사람들은 아무래도 제 얘기가 아마 허무맹랑한 개소리로 들릴지도 모를, 모를 겁니다. 하지만 이게 여러분들은 속일 수가 없는 거거든요. 왜냐면은 이게 완성했던 과정도 그랬고 이거 하나 완성할 때마다 신경을 되게 많이 썼던 거거든요. 다른 사람 삼십 분 만에 할 거 저 한 네 시간에서 길 때는 약 열여섯 시간, 뭐 정말 길면은 한 일주일, 정말 지쳐야 할 때, 맨정신으로 할 때 하는 게 힘들어요. 그만큼 세심하게 봐야 될 게 많거든요. 특히 스티커 작업할 때, 스티커 작업 하나하나 할 때도 이게 파츠, 분할 파츠가 돼 있으면 좋은데 분할 파츠가 안 돼 있고 스티커 작업해야 되는 게 있어요. 예를 들면 여기 격룡신의 이 이마, 이마에 있는 이, 이 지스톤이죠? 지스톤이 얘는, 얘는 그래도 도색이 돼 있으니까 그나마 낫지만 초룡신 썬더바이킹 할 때는 그게 없었거든요. 그걸 스티커 작업을 무조건 해줘야 되니까, 안 그러면 보기가 흉하니까 도색을 하려니까 제가 도색하는 짬밥이 그렇게 있는 게 아니니까 번져버리면 또 일 꼬여버리니까 그거 지우랴 그거 하면 솔직히 타미야 브랜드에는 이걸 써서 도색을 한다고 해도 저 초록색처럼 저렇게 진하게 안 나오는 경우가 꽤 있어요. 종종 있다 보니까 신경을 더 쓰게 될 수밖에 없더라고요. 정말로 그 스티커, 스티커 붙이는 도, 쓸 때 쓰는 그 도구가 있지 않으면은 붙일 때 정말 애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완성했다는 것도 되게 뭐라고 하지? 저한테는, 여러분 입장에서는 보잘것없는 일이지만 저한테는 되게 큰 겁니다. 누군가에게 이런 걸 나눠준다, 이거는 정말로 일반 사람들은 할 수 없는 일이라, 일반 사람들도 하겠지만 할 생각이 없는 사람들이 또 많은 것 같아요. 정말 놀래는 게 저보다 머리 좋은 사, 머리 좋은 사람들이 더 몸이 게으르다는 거, 이게 제일 놀래거든요. 왜 그런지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솔직히 불지만 정말로 저보다 중국어 잘하는 제 막내 동생, 제 여동생, 저희 형, 저희 형 다 저보다 머리 좋아요. 다 얕고. 그런데 몸뚱이가 게을러서 정말로 열심히 공부해놓고도 욕을 먹고 사는 거예요. 저희 형은 아예 안 했고요. 하나도 안 했으니까 그게 또 달라, 저랑 달랐던 거거든요. 저는 솔직히 제가 다시 얘기 드리면 저는 정말로 느림보 거북이에요. 노, 느림보 거북이처럼. 근데 거북 아는 사람들은 거북이처, 거북이가 거북이처럼 꾸준한 게 되게 중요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더 있습니다. 더러 있더라고요. 그 중에 한 예가 여기 만화가 분들도 있겠지만 저희 교수님들이기도 하거든요. 저희 아버지시기도 하고. 제가 느렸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미울 줄 알았는데 막상 저하고 대화, 소통하는 걸 정말로 잘 받아주셨던 게 아버지시거든요. 그래서 아버지도 이런 걸 완성하는 걸 보면서 꾸준한 모습들을 저를 보시는 것 같아요. 제가 이런 모습들을 아버지께서 꾸준하게 봐오시고 이런 거에 대해서 화내실 줄 알았는데 다 큰 아들이 이러고, 아들이 이러고 하는데 뭔, 뭐 신경 쓰냐 이런 얘기 많이 하셨거든요. <laughs> 그런 만큼 이게 완성했던 게 처음에는 되게 눈치도 많이 보고 그랬었는데 정말로 인터넷에서 맘 놓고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제가 번 돈을 투자해서 뭘 산다는, 사는 거를 생각도 못 했었거든요. 제가 꾸준하게 벌기 시작하면서 제가 투자하고 사고 완성하고 그게 있더라고요. 이 과정들이 있으니까 아버지도 이거에 대해서 함부로 얘기하지 않더라고요. 저도 저만의 이런 시간이 있어야 된다, 이런 게 너무 없었다, 그런 얘기 많이 하시죠. 아무래도 이제 저도 이제 제가 대학 때 공부했던 거를 제대로 펼치지 못하고 했던 것도 현실이기도 하지만 이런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아버지 외에는 없더라고요.
저희 이모들도 못 배웠고 그거에 대해, 그거에 대한 개념이 아예 없더라고요. 없으니까 자꾸 재촉하는 거, 뭐가 있어야 된다, 뭐가 있어야 된다 그거예요. 잘 할 수 있게 얘기를 했는데 뭘 돕는다고는 하는데 실제 보면 도움 안 되는 거 투성이에요. 정말로 이걸 완성하는 과정도 그래요. 요 완성할 때 와서 찝쩍거리고 잠짝 찝쩍거리고 인내심 보질 않아요. 인내심도 없지. 급하기만 하지. 그러니까 자꾸 트러블이 벌어지는 거거든요. 저도 똑같이 덩달아같이 자꾸 급해지니까 이런 거 할 때는 제가 일부러 화를 내서 쫓이든지 해요. 가라고. 왜냐면은 집중, 집중력이 흐트러져 버리면은 자칫하다간 부품 하나가 망, 망가져 버리고 부러져 버리는 경우 사태가 벌어지기 마련이거든요. 왜냐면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정말 여기 이 시청자분들 중에서 정말 담배하시고 술 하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술이나 담배를 생각해 보세요. 다 피고 나면 없, 다 피고 나고 다 마시고 나면 없잖아요. 정말 그게 저는 그게 허무했어요. 정말 그게 허무했고 의문이었고 이해가 안 갔어요. 차라리 이렇게 완성해서 계속 볼 수 있다는 게 저는 이게 더 행복하더라고요. 이게 더 행복했고 이거를 맘 놓고 한 번씩, 한 달에 한 번씩 제가 번 돈을 일부를 투자해서 사서 완성한다는, 완성해 놓으면 그게 좋은 거예요. 이, 이 채널의 제일 최고 목적이기도 했고 누군가한테 잘난 척 도는 것보다는 제 이야기를 누군가한테 나눠드리는 거, 저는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뭐 제가 마흔 넘어서 결혼할 수도 있고 마흔이 되기 전에 결혼할 수도 있겠지만 이게 제가 꾸준하게 해놓는 것 자체가 나중에 애들이 비웃더라도, 제 미래 아이들이 저를 비웃더라도 저만의 시간이 없었다면, 없는다면 애들한테 무슨 힘이 돼주는 말을 못할 것 같다는 걸 느끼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제 족, 양조카들, 조카 녀석들이랑 얘기할 때 보면은 조카 녀석들하고 잘 얘기하다 하려고 하면 저희 이모가 계속 옆에서 암티를 걸어요. 이게 병이에요. 저 때랑 똑같, 제, 제가 저희 조카 녀석들만 할 때 그때 했던 것처럼 그렇게 하니까 그때처럼 자꾸 끼워 맞추려고만 그렇게 하지, 홈이 안 맞는데 그걸 꾸역꾸역 넣으려고만 하지, 이게 진, 진짜 대화 같은 게 안 되거든요. 조카, 조카 녀석들이 얘네들이 알아요. 자기를, 자기들을 이뻐하는지 미워하는지. 저는 솔직히 걱정이 되기도 했지만 애들한테 더, 좀 더 나은 삼촌이 되고 싶다는 그 욕심 하나, 욕심이 있었거든요. 욕심보다는 애들한테 좀 더 나은 삼촌이 돼주고 싶은 마음이죠. 제 진심, 진심이었기에. 여기에도 그 진심을 담았어요. 그 진심을 담아서 완성하기 때문에 솔직히 제 조카 녀석들이 비웃어도 저는 상관없습니다. 왜냐면은 세대가 다르거든요. 조카들은 조카들이고 저는 저기 때문에 그걸 다르다는 걸 느끼거든요. 이 메카닉 하나, 하나하나 이 포즈를 잡는 것도 그래요. 이게 잡아본 사람이랑 안 잡아본 사람은 다르거든요. 정말 백날 가도 다르, 다르다는 걸 느끼게 하는 거거든요. 이게 정말 자기가 좋아했냐 싫어했냐, 그것도 되게 키포인트 같습니다. 조회수 같은 걸 기대도 안 했는데 어떤 거 보면은 조회수가 막 이 영, 특히 이런 영상, 이 십 분 이상 가는 영상들은 조회수가 많아봐야 한 오 회에서 십 회? 그 사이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게 있더라고요. <laughs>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얘기를 되게 하는 건데 허무맹랑한 소리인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에게 거짓말을 할 수는 없습니다. 이 채널의 목적은 그거고 제가 부족한 데가 많습니다. 또 보면은 저희 단골 구독자분 진식님이 하시는 말이 특히 파이어 제데커, 그레이트 엑스카이저, 여기 썬더카이저까지 왼손으로 검, 그리고 슈퍼빌리타까지 네 개 메카가 지금 왼손으로 검을 잡고 있는데 <laughs> 오른손으로 곧이곧대로 한다. 저는 편견이라 생각해요. 예. 왼손으로 왼, 제가 오른손을 많이 다쳐보니까 느끼는 거예요. 제가 정말 오른손을 많이 다쳤고 오른발을 많이 다쳤고, 그리고 여기 손을 보시면 여기, 여기 다 손가락 다치고 여기 또 손바닥에 물집 나가지고 이것도 밴드 붙여놓고, 이것만 해도 그 예 중에 하나거든요. 다쳐도 항상 중상을 입어도 오른쪽에 다치는 게 많았어요. 처음에 태권도 시작할 때도 그렇고 축구 좋아해서 축구할 때도 그렇고 항상 다치면 오른쪽이었거든요. 오른쪽 손목 다치고 팔꿈치 다치고 어깨 다치고 무릎, 정강이, 발목, 허리, 오른쪽 부위를 정말로 열에 아홉 번 다치는 편이라 그 의식 때문에 그런지. 그리고 이게 제가 스물하나 때니까 지금으로부터 만 십사 년 전 일이에요. 여기 중지를 보면은 지금은 다 아물었지만 여기 이쪽이 쭉 까졌었거든요. 까졌을 때 거기에서 이제 붕대를 한, 한 달간 했, 이렇게 감아놓고 있으니까 이게 불편해 못 살고 미치고 팔짝 뛰었을 때가 있었거든요. 그때부터, 그때 낳고 난 이후에 왼 반대손, 반대손에 대한 중요성을, 반대쪽에 대한, 반대쪽 쓰는 거에 대한 버릇, 습관을 들여야 된다. 왼손으로 저 진짜 솔직히 제 젓가락질은 조금 합니다. 어렴풋하긴 합니다. 면류는 좀 못하더라도 다른 건, 다른 거는 잡아서 합니다. 발도 돌려차기류 같은 거, 태권도를 했으니까 이제 돌려차기류나 왼발 슈팅 같은 거는 왼발 씁니다. 아예, 아예 못 쓰. 인사이드 부위나 아웃사이드 쓰는 용법들인지 잘 안 돼서 그렇지, 왼발을 공, 축구를 공을 잘 안 찬 지가 좀 됐긴 했지만 왼발로 공, 공을 차, 차고 했었습니다. 돌려차기도 왼발.
돌려차기로는 다 그래요. 빠른 발 돌려차기, 그냥 돌려차기, 나래차기, 돌갑차기까지 다 왼, 왼발입니다. 오른쪽은 오히려 빳빳한 느낌들을 많이 느끼게 되는 게 많더라고요. 솔직히 양발 되게 중요성을 되게 많이 느끼는, 좌우를 다 써야지 이게 맞는 건데, 솔직히 왼손으로 글씨 쓰려고 시도는 많이 했는데 여전히 실패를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들. 뭐 왼손으로 오른손으로 그 검을 검을 무조건 오른손으로 잡는다는 건 편견이라 생각해요, 저는요. 프라모델에서만큼은 제가 왼손으로 잡을 수 있는, 왼손으로 잡아놓는 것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솔직히 제, 제가 샀던 빌런 메카 중에서 다이노가이스트도 그렇게 왼손으로 해놨거든요. 야, 이게 진짜 왼, 오른손만 보다 보면 좀 질리는 게 있더라고요. 제가 어느 순간부터 질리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왼손도 해보자. 그 마, 그 생, 그 일념으로 이렇게 하나씩 했는데, 왼손으로 포즈 잡아도 멋있는 건 정말로 멋있습니다, 여러분들. 여, <clears throat> 이 격룡신을 추천드리, 강력 추천드리면서 이 메시지를 전하고자 합니다. 반대쪽을 조금이라도 한번 시도를 해보십시오. 그러다 보면 중요성을 느끼지 않을까 이리 생각합니다. 저는 그리 믿기도 하고, 저도 그래, 저도 원래는 토종 왼손 오른손잡이 오른발잡이였거든요. 무조건 오른발만 오른발만로 공차고 오른, 오른쪽 손만 무지하게 써대고 했던 게 있었거든요. 오락실 가도 항상, 항상 그랬어요. 근데 그게 오른손으로 한 게 이게 독이 독이었더라고요. 오히려 독이었습니다. 반대손을 조금이라도 시도를 해봤다면 다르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많이 하거든요. 지금도 나이 먹고 후회하는 거예요. 이게 다치, 다치고 나서 후회를 하는 거예요. 이야, 이게 진짜 이게 사람일 줄 아니구나. 정말로 이렇게 저렇게 다치니까 자기가 몸으로 겪어봐야지 이게 맞는 것 같, 자기 그 중요성을 느끼지 않나. 누가 봐도 제가 그런 거, 그런 걸 느끼더라고요. 정말 이거런, 이런 경험을 겪어보신 분들께는 정말 이런 걸 추천을 드리고, 왼손으로 프라모델에서만큼이라도 이렇게 왼손으로 거, 무기를 잡아보는 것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이야기가 너무 길어져서 죄송하고요. 여러분들 이번 주 하는 이제 이틀 남았는데 이틀도 힘차게 시작하고 힘차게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내일, 밝은 내일을 정말로 밝고 즐겁고 행복한 내일을 이 다가오 맞이할 수 있도록 제가 늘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皆さん、ともともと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今日はもうおやすみなさい。最後には明日にはもう頑張ってください。